안녕하십니까, 디자이너입니다. 오늘 할 거는 제가 아직 손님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 거리에서 명함을 돌리면서 손님들을 조금 홍보하는 효과로 오늘 목표는 한 명 데려오는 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광주 충장로로 차로 이동해서 고객님을 데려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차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충장로에 왔습니다. 차를 타고 지금 왔는데 명함을 돌리러 가볼 거예요. 자, 한번 같이 가보자고요. 머리 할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 자를 생각 없으십니까? 아, 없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머리 할 생각 없어요? 감사합니다. 생각. 없으면 없다 해도 됩니다. 있어요? 그러면 제 거 여기 인스타그램 아이디거든요. 자를 생각 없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생각 없어요? 네? 머리 할 생각. 감사합니다. 머리 할 생각 없으세요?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머리 자를 생각. 감사합니다.
야, 너 머리 자른다며.
이 갖고는 좀 싸게 하나입니다.
아, 진짜요?
머리 하실 생각 없으세요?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없어요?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지금? 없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머리 자를 생각 없으십니까? 없으십니까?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 자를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 할 생각 없으십니까? 생각 없으세요? 하실 생각. 머리 할 생각 없으세요? 머리 자를 생각 없으세요? 머리 할 생각 없어요? 머리 할 생각. 머리 자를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 할 생각 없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머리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할 생각 없으십니까? 생각 없으십니까? 자를 생각 없으십니까?
머리요?
네.
지금 미용실 가고 있어요.
어, 지금요?
네.
저 자르지 않으실래요? 제가 오늘 진짜 오늘 10,000원에 가능합니다, 지금.
아, 진짜요?
네.
근데 저 좀 다듬기만 할 거라서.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어제 거기 얼만데요? 똑같이 저보다 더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몰라요. 저 아직 못 정했어요.
아, 그래? 못 정했어요?
네.
아, 그럼 저한테 가요, 지금. 어때요?
아, 진짜요? 아, 네.
차 타고 5분만 가면 됩니다. 제 차 타고.
어디에 있어요?
방. 아, 일단 제 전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접니다.
아, 진짜요?
접인데 이제 제가 이렇게.
아, 저 여기서 기장하고 숱 정도만 치려고.
어차피 똑같이 자를 거면은 여기서 자르나 저기서 자르나 똑같지 않습니까?
알겠어요.
저한테 그럼 가실까요?
아,
아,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안 찍어도 됩니다. 찍히실 의향 있으십니까?
아,
네, 보면은 저희 건물이 아주 예쁠 겁니다. 아, 진짜 이런 우연이 또 있네요, 진짜.
사실 저도 미용 준비하고 있거든요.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저와 관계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인연인 거네요, 저희가.
그렇죠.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학원 다니고 있어요.
진짜요, 지금요?
이제 24살.
아, 지금 군대에서 따위에서 그러면 준비하는 거죠?
네, 군대 전역 좀 됐는데.
그럼 미용이라면 헤어?
네, 헤어 쪽.
어쩌다가 이렇게?
아, 좀 드라이 하는 거 좋아하는데 제 머리 하긴.
옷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아, 벌써 이쁘다 진짜. 바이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명함도 돌리고 손님도 데려왔어요. 그래서 오늘 마감하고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카메라 다시 켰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와! 집에 간다.